네, 안녕하세요. 집에서도 쉽게 탱탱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붕사와 그리고 여러분이 많이 쓰고 있는 물풀이죠. 근데 이 물풀은 성분이 PVA 성분이어야 됩니다. 이 물풀과 그리고 고체 형광펜, 여러분 여기 이걸 쓰는 거는 이 형광색 색소로 형광빛 도는 탱탱볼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따뜻한 물과 탱탱볼을 만들 여분의 컵과 나무 막대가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붕사를 일회용 수저에 한 스푼을 넣습니다. 넣고요. 그리고 따뜻한 물을 절반 정도 붓고 나무 막대로 저어줍니다. 붕사가 잘 녹을 수 있도록 따뜻한 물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붕사가 따뜻한 물에 녹는 동안 이 형광펜, 고체 형광펜을 잘라서 형광빛을 돌도록 하겠습니다. 칼로 이렇게 자른 후에
나무막대로 넣어주면 형광빛을 띠게 됩니다.
형광빛을 띠지만 탱탱볼의 색이 형광빛이 돌기 위해서는 많이 진해야 돼요. 그래서 형광펜을 넣고도 많이 이거를 녹여줘야 됩니다. 물의 투명한 빛이 없어질 때까지 돌리면 좋을 것 같아요. 됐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물풀을 전부 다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마개가 따기 힘들기 때문에 부모님의 도움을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물풀은 붕사를 만나면 서로 응집하는, 서로 뭉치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이따가 보시면 알겠지만 하나의 거대한 액체 괴물같이 덩어리가 보인답니다. 네, 끝까지 다 쭉쭉 짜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온 막대로 돌리면요. 자, 보이세요? 벌써 물풀의 재료인 PVA 재료가 이렇게 뭉쳐집니다. 색소도 잘 밸 수 있도록 저어주겠습니다. 확인하고요. 그리고 그 탱탱볼 안에 요 LED 구슬도 넣어 볼 건데요. 이 LED 구슬은 튕기면 불빛이 이렇게 납니다. 이걸 넣으면 더 재미있는 탱탱볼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네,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안에 구멍을 내어서 LED가 들어갈 구멍을 내고요. LED를 넣고 감싸주겠습니다. 아직 물컹물컹하기 때문에 다시 붕사가 섞인 곳을 컵 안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원을 만들고요. 찐덕찐덕한 것은 아직 응집이 덜 됐다라는 겁니다. 더 넣고 이렇게 손에 풀이 묻잖아요. 어느 정도 그랬을 때는 다시 덩어리를 넣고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손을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살펴볼까요? 네, 물기가 있어서 좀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확인해 보니까 네, 어느 정도 마른 것 같아요. 자, 이제는 공 모양으로 돌돌 돌려서 공 모양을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네, 탱탱볼 완성되었습니다. 더 마르고 나서 한번 튀겨 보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튀겨 볼까요? 자, LED 탱탱볼이 완성되었습니다. V, V.